사단법인 한국농촌문화예술뱅크 창립기념음악회가 서울 서대문 엔에이치아트홀에서 열렸습니다. 한국농촌문화예술뱅크는 장애인들과 농어촌민을 대상으로 공헌해온 성악가 그룹 아리랑 칸타테가 농촌문화사업을 펼치기 위해 설립했습니다. 이천육 년 유럽 유학을 마치고 귀국한 열두 명의 성악가들이 결성한 이 아리랑 칸타테는 전통 연주 공간에서 벗어나 시골 마당이나 보육원, 노인복지관 등을 찾아가 관객과 소통하는 공연을 펼치고 있는데요. 한국농촌문화예술뱅크 창립음악회 잠시 보시겠습니다.
저희 아리랑 칸타테는 어, 문화 소외 지역에 있는 장애우들이나 또 어, 노인복지 시설에 계신 분들, 어르신들이 극장을 쉽게 찾지 못하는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방문하고 찾아가서 연주를 하는 아리랑 칸타테 팀입니다. 한 걸음 더 나아가 아리랑 칸타테가 우리 농촌에 계신 어르신들, 또 농촌에 있는 청소년들에게 좋은 문화예술을 또 들려드리고 보급하고 교육하기 위해서 사단법인 한국농촌문화예술뱅크를 창립하게 되었습니다.